호주란 말입니다. Commonwealth of Australia, 호주 연방, 호주호, 섬주자인 한자어를 쓰는 호주, 그리고 보통 널리 쓰이는 오스트레일리아라고 부른다. 호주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륙을 통째로 차지하고 있는 나라다. 호주는 세계 국토 면적 6위로 약 774만 킬로미터 제곱으로 10만 킬로미터 제곱인 세계 국토 면적 109위 한국의 약 77배이다. 재미있는 점은 호주 총인구는 2,500만 명, 한국은 그 두 배인 5,180만 명이라는 거다. 한국과의 시차는 동부와는 1시간이 빠르고 중부와는 30분이 빠르고 서부와는 1시간이 느리다. 호주에서 가장 큰 3대 도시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이 동부에 있기 때문에 보통 한국보다 1시간이 빠르다고 생각하면 된다. 호주의 별명은 Down Under다. 남반구에 위치한 나라이기 때문에 아래쪽 땅이라고 붙여진 별명이라고 한다. 호주인을 부르는 말로 오지라는 명칭을 쓰는데 호주 대륙이 마치 오즈의 마법사에 나오는 녹지와 풍요로움을 느끼게 해서 오즈를 따 오지라고 부른다고 한다. 호주는 영연방국 입헌군주제 의원 내각제이다. 가장 위에 여왕이 있고 그 밑으로 각 연방의 총리들이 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주지사들이 있는데 호주는 6개의 주와 그에 따른 6명의 주지사들이 있다. 호주의 주지사는 한국의 도지사와 같다. 호주에는 3가지 국기가 있다. 호주 연방국 국기, 호주 원주민 국기, 마지막으로 토레스 해협섬 국기가 있다. 호주 연방국 국기 좌측 상단에는 영국의 국기 유니언 잭이 있고 그 밑으로 7가시의 별이 있다. 그 의미는 6개의 주와 1개의 영토를 뜻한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남십자성 별자리가 있다. 호주 원주민 국기의 검은색은 호주의 원주민을 상징하고 붉은색은 땅 혹은 땅과의 영적 관계를 뜻한다. 그리고 중앙의 노란 원은 태양을 뜻한다. 토레스 해협섬의 국기의 초록색은 땅, 검은색은 토레스 해협섬의 주민, 파란색은 바다를 뜻한다. 중앙의 머리 장식은 토레스 해협섬 주민을 상징하고 흰색은 평화를 상징하며 중앙의 별은 토레스 해협섬의 사회를 상징한다. 그 밖에도 6개의 주와 10개의 준주의 국기도 있지만 대충 넘어간다. 호주 국장의 중앙엔 6개의 영연방의 연합이 새겨진 방패가 있고 그 오른쪽엔 호주의 국조인 에뮤, 왼쪽에는 국가동물인 캥거루가 있다. 방패 위쪽으로는 영연방을 상징하는 별이 있고 뒤쪽으로는 호주의 국화인 골든 와틀이 있다. 호주의 국가색은 호주 국화인 골든 와틀색인 녹색과 금색이다. 2020 도쿄올림픽 호주 유니폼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호주 국가의 보석은 오팔이다. 원주민 전설에서 무지개가 땅에 닿아 오팔의 색을 만들었다고 한다. 호주의 전통 음식은 없다. 호주의 먹거리는 있다. 베지마이트, 팀탐, 몰티저스, 미트파이, 피쉬앤칩스, 안자쿠키. 마지막으로 캥거루 고기와 크로코다일 고기가 있다. 호주를 구성하고 있는 인종은 영국인, 호주인이 반인 50%를 차지하고 있고 원주민이 15%, 기타 유럽인이 25%, 중국인, 인도인, 기타 인종이 10%를 차지하고 있다.
호주에서 가장 인기 좋은 종교는 기독교가 52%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는 무교가 30%를 차지했다. 그 밑으로 초자연의 힘을 믿는 사람이 10%, 그 외 불교, 힌두교, 이슬람교, 유대교, 자신의 신념, 기타 등을 믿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들로 준비하겠습니다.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